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나의 해방일지 포스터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. 오늘 눈이 와가지고 배경도 너무 예쁜데 즐겁게 촬영하고 가겠습니다.
자, 처음에 지금 이렇게 그냥 서정적으로 좀 가다가 불편한 느낌, 불편해.
세상 불편한 느낌.
살짝 이렇게 지탱해도 될 것 같아요. 안 밀리려고.
박력.
자, 15초만 뒤에서 밀어볼게. 하나, 둘. 진짜, 진짜. 밀리고 피곤하고. 오케이.
이거 지옥철 타신 분들은 아마 공감하실 수 있는 포스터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그 지하철에서 지상으로 이렇게 탁 넘어가는 그 역 구간들 있잖아요. 그때 저는 그 풍경을 보는 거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, 전철 탈 때. 근데 오늘 포스터가 약간 그 야외 광이 드는 전철에서 찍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광을 되게 예쁘게 잡아주시는 것 같아서 예쁜 포스터가 나올 것 같습니다.
자, 하나, 둘.
거의 뭐 무정부 TV.
춥다잉. 설국열차 같다. 이거 근데 진짜 옛날 초등학교 이런 데서.
그래서 나 아까 오자마자 주전자 올려야 되지 않냐고.
그니까 보름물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
지영이랑 문성시하고
뜨고 계시죠?
서울 연기 이렇게 예의가 바르고 이런 사람. 찍고 계셨어요?
염미정은 염간의 셋째 딸, 그 막내이고요. 그리고 무채색의 세상에서 좀 더 해방되고 싶은 그런 캐릭터입니다.
어디 가시는 거예요?
하트를 그려보려고 했는데 실패했습니다. <laughs> 처음에는 막 좀 이렇게 좀 소심한가? 좀 내성적인가? 그렇게 보일 수도 있는데 알고 보면 속도 굉장히 깊고 매력 있는 좀 솔직한 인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은 아, 죄송해요. 저 진짜 옛날 사람이다. <laughs> 이거 왜 이렇게 하고 싶냐? <laughs> 해주시는 거예요? 갑니다. 다음 장소로 갑니다. 뿅! <laughs> 네, 저희 포스터를 찍으러 다음 장소로 도착했습니다.
여기는 미정이가 사는 마을 산포이고요. 원래 여기 촬영이 다 끝났었는데 포스터 촬영을 하러 다시 오게 됐습니다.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.
미정 오른쪽으로 좀만. 방금 포지션 한 번만 더 해주세요. 네. 오케이. 아, 좋아요. 잘하고 있어. 즐거워. 다 찍고 같이. 그렇지. 야, 잘했어요.
아니, 잠깐 봤는데 위로 뭐가 엮여 있었어.
네, 좋습니다.
너무 웃겼어 이거. 약간 그 캐릭터 있잖아요.
점프?
오, 잘 뛴다.
저희 해방일지 굉장히 무더운 여름부터 이렇게 눈 내리는 겨울까지 다들 열심히 촬영했는데요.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공감도 많이 하실 수 있고 또 나는 어떤 캐릭터에게 공감하는가 이런 부분도 같이 고민하시면서 즐겁게 보실 수 있는 드라마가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나의 해방일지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왜 했을까?
자, 갑니다.
이거 진짜로 이렇게 뿅 해주시는 거 맞죠?
네.
뿅!
멘트 해주셔야 돼요.
아, 뿅 하고 해야 돼요? 알겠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왜냐면,
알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뿅! 난 실패했어. <laughs>